만약 당신이 샌즈들에게 게임에서 몰살을 해보라고 하면 언더섭 샌즈. 몰살이 뭐지? 설명을 끝내고. 꼭 해야 돼? 글썽글썽. 파피가 죽는 걸 보고 싶지 않아. 컴퓨터라는 거야. 진짜라는 게 아니고. 언더펠 샌즈. 나보고 파피를 죽이라고? 안 해. 머더 샌즈. 나보고 몰살하라고? 나의 좋지. 응? 내가 그렇게 셌나? 에러 샌즈. 몰살. 훗. 싫다면 애프터테일 샌즈. 몰살하라고? 웃기지만 몰살한 놈들은 다 쓰레기에 불과해. 몰살하면 죽여버릴 거야. 몰살하는 걸 그만하시지 그래? 잉크 샌즈. 이봐 친구, 몰살은 나쁜 거야. 나이트메어 샌즈. 니나의 스와펠 샌즈. 한번 해보지 마. 깨기 존나 힘들대. 3분 뒤. 존나 깨기 힘들어, 씨발. 호러테일 샌즈. 파피를 죽이라고? 니 먼저 죽어. 네거티브 테일 샌즈. 몰살하라고? 파피를 죽이라고? 너 참 마음에 든다. 대단한데? 뭐야? 게임에서 하는 거라고? 챗. 베이비텔 샌즈. 몰살이 뭐야? 죽이는 거. 죽이는 게 뭐예요? 나 뭐예요? 미친. 리파텔 샌즈. 몰살하라고? 죽고 싶어? 언더테일 샌즈. 몰살을 하라고? 내가 너였다면 그냥 죽었을 거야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